안녕하세요. 허상밥상입니다. 감자면은 다 좋아하는데요. 오늘은 여름 비도 오고 비 올 때는 전이 생각나잖아요. 감자채전 맛있게 한번 부쳐볼게요. 감자는 흙을 물에 한번 씻어준 다음에 필러로 이렇게 깎아주세요. 요즘 감자 진짜 맛있어요. 이렇게 깎아서 제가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아주 큰 감자를 제가 껍질을 다 벗겼어요. 채는 최대한 여기를 이렇게 두 번 정도 자르신 다음에 이렇게 하면 띠뚱띠뚱 안 하거든요. 얇게 채를 썰어주세요. 채칼로 하셔도 됩니다. 근데 얇으면 얇을수록 바삭한 느낌이 나서 얇게 채를 썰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얇게 채를 썰어주세요. 감자에는 전분가루가 많아서 썰으면서 바로 제가 물에 담갔습니다. 이렇게 담가서 전분가루를 체에 받쳐서 한번 헹굼을 하듯이 물빠짐을 해주세요. 소쿠리에 받쳐서 이렇게 물빠짐을 해주세요. 감자 두 개에 튀김가루 한 큰술, 부침가루 한 큰술 이렇게 일 대 일로 넣고 제가 부침을 해보겠습니다. 부침가루만 하는 것보다 튀김가루를 일 대 일로 이렇게 같이 동량으로 넣으시면 훨씬 바삭바삭한 게 더 맛이 있거든요. 소쿠리에서 전분가루를 빼준 감자채를 넣어주세요. 약간 수분이 있는 상태에서 하셔야 됩니다. 튀김가루 한 큰술, 부침가루 한 큰술, 후추 약간 넣어주세요. 얘는 튀김가루와 부침가루에 간이 되어 있어요. 감자에는 간이 안 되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소금 한 꼬집을 넣어주세요. 감자채를 버무려 주세요. 감자채에 수분이 있기 때문에 좀 살살 버무려 주면 이렇게 다 묻어요. 팬에 불이 달구어진 다음에 식용유를 넉넉히 넣어주세요. 감자채를 넣어주세요. 감자채를 이렇게 얄팍하게 펴주세요.
한쪽 면에 들깨잎 이렇게 예쁘게 넣어주세요. 한 면이 바삭하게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노릇하게 해주시면 바삭하면서 잘 뒤집어져요. 큼직하게 붙이셔도 됩니다. 이렇게 앞뒤로 노릇하게 붙이셔서 해주시면 됩니다. 제가 부침을 꺼내 보겠습니다. 감자채전 마무리를 하였습니다. 감자 메뉴 종류는 다 좋아하는데 비오는 날 특히 이렇게 감자채 전부치개에서 바삭하게 해서 드시면 좋습니다. 물 들어가는 것도 없고 간편하게 할 수 있어요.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, 구독, 알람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 제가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여기 가운데 이거는 제가 깻잎 아무거나 넣으셔도 돼요. 파란 거 좀 색깔 예쁘라고 넣습니다. 이렇게 맛있게 생겼어요. 입안에서 고소한 냄새가 너무 맛이 있습니다. 감자채전은 이렇게 부침을 하셔서 바로 드세요. 그래야지 더 고소하고 맛이 있어요. 가운데 간장은 식초 조금, 물 조금, 간장 조금 이렇게 넣어서 찍어서 드시면 되는데, 튀김가루 하나, 부침가루 하나 이렇게 한 큰술씩 넣었더니 간이 맞습니다.